오늘은요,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비과세 특례에 대해서 좀 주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부득이한 경우로 일시적으로 이 주택이 된 사람들을 일 주택으로 보게 해주자. 이게 혜택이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한테 다 줄 수는 없어요. 크게 조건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반갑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궁금증을 자세하게 알려주는 배짱입니다. 오늘은요, 이 부동산 하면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바로 세금이거든요. 매수할 때 내는 취득세, 그리고 보유하면서 내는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그리고 만약에 매도를 할 경우 양도차익이 있으면 내는 양도소득세, 크게 이렇게 나눠집니다. 오늘은요, 많이 헷갈려 하시는 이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비과세 특례에 대해서 좀 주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도대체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은 무엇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먼저 이 집을 만약에 팔게 되면 내가 만약에 오억에 샀는데 십억에 팔았어요. 근데 십억에서 오억을 빼면 오억의 양도 차익이 발생하는 거죠. 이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요. 어, 이 양도세는 크게 많은 조건에 따라서 좀 달라지지만 가장 큰 게 이 주택 보유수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지게 됩니다. 다주택자에게는 양도세를 증가를 하고, 제일 좋은 거는 만약에 일 세대 일 주택이라면 이 비과세 혜택을 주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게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에요. 어, 부득이한 경우로 만약에 갈아타기를 하려는 사람들이 내가 먼저 일 주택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어, 집을 이제 새로 넓혀가던가 이런 식으로 이사를 하게 되면서 기간이 맞지 않아서 어, 부득이한 경우로 일시적으로 이 주택이 된 사람들을 일 주택으로 보게 해주자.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일 세대 일 주택의 비과세 혜택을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바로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비과세 특례라고 합니다. 이게 혜택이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한테 다 줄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필요한 조건이 있거든요. 조건은 살펴볼게요. 크게 조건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난 이후에 일 년 이상이 지나고 나서 신규 주택을 취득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이 신규 주택을 취득하고 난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조건으로 종전주택을 양도했을 경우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충족할 경우에 종전주택 양도에 따른 양도세는 내지 않아도 됩니다.
어, 근데 원래 일 세대 일 주택이라고 하면 어, 양도세는 당연히 비과세가 되는 거 아니었나요?
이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도 요건이 있어요. 한번 살펴볼게요.
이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를 해야 돼요. 지금은 다 규제가 완화가 되었지만 이전에는 정말 뭐 조정 대상 지역이다 뭐다 규제가 진짜 많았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취득했을 경우에 이 집이 조정 대상 지역이었다. 그러면 이 년만 보유해야 되는 게 아니라 거주도 이 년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내가 취득했을 때는 조정 대상 지역이었는데 팔려고 보니까 조정 대상 지역이 해제가 됐어요. 어, 그러면 이 년 거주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아닙니다. 취득 당시에 이 지역이 어떤 거였냐에 따라서 거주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양도가액이 십이억까지가 비과세가 됩니다. 만약에 십이억이 초과된다면 그 비율에 따라 과세가 되고요. 최대 만약에 장기 보유를 했다면 팔십 퍼센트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십이억 이하 그리고 종전주택 이 년 이상 보유할 경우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입니다. 그러니까 일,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과 일 세대 일 주택의 약간 교집합이라고 하죠. 그 일 년 이후에 샀고 삼 년 이내에 팔아야 되는데 이 집을 이 년 이상 보유를 해야 한다는 점 다시 같이 알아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 주택을 샀을 경우도 있고 분양권이나 입주권을 샀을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이건 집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카운팅 되는 게 아니냐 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주택 상태가 아니지만 이 양도세에서는 주택으로 간주돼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원칙은 비슷해요. 일 년 이후에 새로운 신규 주택을 사야 되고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매도해야 된다. 근데 이게 집이 아니잖아요. 입주권과 분양권은 이게 완공이 되는 시간까지 또 걸리잖아요. 어, 나는 이게 팔려는 게 아니라 진짜 들어가서 살려고 하는데 그럼 삼 년이 넘어버리는데요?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부분을 위해서 신축 주택 특례가 있어요. 만약에 삼 년 이상 지나고 나서 팔려고 했을 경우에는 이 또 충족 요건이 필요해요. 한번 볼게요. 아파트 완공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세대 전원이 이사하여서 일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고요. 아파트 완공일 이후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해야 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신혼부부의 경우는 이제 합가를 하게 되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비과세 특례가 혹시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걸까요?
어, 결혼을 앞두신 분들 중에서 남편 배우자가 주택을 하나 소유하고 있고 여자 배우자가 주택을 하나를 소유하고 있어요. 근데 결혼을 하게 됐는데 결혼을 하면서 다주택자가 된 거죠. 그러면 넌 다주택자니까 양도세 중과도 내고 뭔가 다 세금이 다 중과를 할 거야 하면 불합리하잖아요. 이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요. 이것도 혼인 합가에 의한 비과세 특례가 있어요. 기간이 좀 달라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만약에 결혼하기 이전에 일 주택씩 소유한 배우자가 결혼을 했을 경우에 혼인한 날로부터 오 년 이내에 집 한 채를 양도를 한다면 어, 이거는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보아서 비과세 특례를 해주겠다. 이 혼인한 날은 혼인신고를 기점으로 합니다. 그래서 오 년 이내에 양도를 하게 된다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양도세만 좀 포커스에 맞춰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 취득세도 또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만약에 주택 취득에 대한 세율은 조정 대상 지역이면 이 주택자부터는 팔 퍼센트, 그리고 비조정 대상 지역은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똑같긴 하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내가 이 주택자 살 때 조정 대상 지역이면 팔 퍼센트를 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안 내야 되는 건지 이걸 좀 헷갈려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또 규정이 종전주택을 이 년 이내에 팔아야 이 기본세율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부터 이 처분기한을 삼 년으로 같이 늘려줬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종전주택을 삼 년 이내에 팔겠다 하면, 어, 기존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기본세율로 적용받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사게 되면 일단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고요. 만약에 내가 삼 년 이내에 못 팔잖아요. 그러면 이 가산세가 붙으면서 팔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게 되고 이 시간이 지나간 거잖아요. 거기에 가산세까지 붙어서 추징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팔아야 되는 시기를, 어, 여러분들이 꼭 좀 염두를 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기점이 어떻게 되는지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엔 되게 많이 헷갈렸거든요. 이게 계약일로 기점을 하는 건지 잔금일로 기점을 하는 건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피디님은 언제이신 것 같아요?
계약일이지 않을까요?
맞아요. 저도 처음엔 계약일인 줄 알고 계약일에 맞춰서 일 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이게 등기 이전이 발생하는 건 잔금날이거든요. 잔금날 등기나 소유권이 다 넘어가기 때문에 이 기점은 모두 잔금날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계약을 내가 잔금날이 만약에 오월인데 삼월 달에 계약을 하면 일 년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건가 하실 수도 있는데 잔금날을 오월 이후에 잡는다면 충분히 일 년 이후에 되는 거니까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말로만 설명하시면 많이 헷갈릴 것 같아서 실제 사례를 좀 가져왔어요. 내가 진짜 잘못 계산해서, 어, 비과세인 줄 알았는데 비과세 아니어서 폭탄을 맞았던 이런 사례 좀 살펴볼게요. 어, A주택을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오억에 취득을 했고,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B주택 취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A주택을 양도, 십억에 양도를 했는데요. 어, 이분은 난 비과세야 라고 생각해서 비과세로 신청을 했는데 이건 비과세일까 아닐까요?
비과세이지 않을까요? 삼 년 이내니까요.
아니요, 이게 기한을 제가 봐야 된댔잖아요. 제일 먼저 산 A주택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인데 B주택을 산 취득 시기를 보면요. 일 년이 안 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산 거예요. 그럼 일 년이 안 됐죠.
네.
그래서 여기서 비과세가 아닌 그냥 이주택자가 된 거죠.
아.
그래서요, 만약에 보면요, 이게 오억에서 십억인 게 된 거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그냥 잘못해서 신청을 하면요, 양도소득세가 무려 일억 육천백만 원이 나옵니다. 이래서 이 시간을 정말 잘 살펴봐야 된다라고 한 거예요. 양도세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럼 예를 들어서 A주택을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했다고 하면 B주택의 경우는 이십일 년 십이월이 이후 혹은 이십이 년 일월 이렇게 구매를 했었어야 되는 거네요.
네. 이후에. 그쵸.
그럴 경우에는 혹시 그럼 취득세가 얼마나 낮아지는 걸까요?
그렇게 되면 일 세대 일 주택 요건이 십이억 이하이고 이 년 동안 보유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십사 년에 했으니까 보유 기간은 되는 거죠. 그리고 양도가에도 십이억 이하니까 양, 비과세는 영 원이 되는 거죠. 어, 정말 차이가 많이 나죠. 그만큼 이 내가 취득하는 시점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을 꼭 계획을 잘 하셔서 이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채널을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다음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